네, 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342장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병에 담으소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여, 오늘도 깊은 잠에서 깨워주시며 용기를 다해 새벽 제단을 쌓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시험을 이기고 부어주시는 새 힘으로 승리하게 하시니 무한 감사하나이다. 여전히 하루를 살아갈 지혜를 부어주시며 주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강권하여 주시니 무조건 감사하나이다.
잘 이기는 자에게는 주님의 위로하심이 넘칠 줄 믿고 힘을 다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오늘 내일 있을 아동부 여름 성경학교 후에 함께 하셔서 많은 어린이들이 참여하게 하시며 예수님을 만나고 그 믿음의 심지가 견고해지기를 강청하나이다. 선생님들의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나이다. 어린아이 하나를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며 모든 영광은 주님께만 올려드리오니 흠향하여 주옵소서. 내일 드려지는 주일 예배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어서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불처럼 바람처럼 역사하셔서 남은 자들이 달려와서 구원받는 구원의 방주로 이곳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집 나간 탕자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자녀됨을 회복하는 아버지의 집으로 이곳을 써 주옵소서. 주께서 택하신 백성들과 믿기로 작정된 자들이 주를 경배하다가 은혜 받고 그 영혼이 소생되는 축복의 현장으로 이곳을 지정해 주옵소서. 주님을 사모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주를 찬양하다가 감격하게 하시며 기도하다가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게 하옵소서. 말씀을 청종하다가 그 말씀이 지팡이가 되고 막대기가 됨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예배를 준비하는 주의 종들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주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어 드리기에 조금도 소홀함이 없게 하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곳마다 같은 은혜로 풍성하기를 강청하나이다. 농촌교회 개척교회 위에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감격하며 감탄케 하옵소서. 선교사님들이 선교 현장에서 드리는 예배 중에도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흥왕해 가기를 소원하나이다. 저 북한 땅을 다스려 주셔서 은밀하게 주를 사모하는 이들이 점점 늘어나기를 간구하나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7장 25절로 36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있던 사람이 말하되 이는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하니 예수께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아멘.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 중에서는 예수님의 말씀을 조금 이렇게 믿는 자들도 있었지만 그러나 다 이해하고 따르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꼬투리를 잡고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하는 일도 있었고요. 예수님의 이 말씀을 다 이해한다는 것이 불가능한 일이죠. 그렇죠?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유는 참되시다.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한다. 나는 안다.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다. 이 말씀은 영적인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세계입니다. 영적인 말씀을 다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몇 명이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계속해서 이 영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은 모르지만 이후에는 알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믿어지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 그 말씀이 그런 뜻이었구나. 그것이 이런 뜻이었구나. 우리는 지금 믿고 있잖아요. 우리는 알잖아요. 성령이 깨닫게 하신 거죠. 성령이 믿어지게 하신 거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들이 알아듣지 못해도 주님은 계속해서 영적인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키울 때도 그렇잖아요. 어렸을 때, 자, 주의를 지켜라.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성경 말씀을 읽자. 예배를 드리자. 아빠 엄마가 너를 위해서 기도한다. 그러면 아이들이 그것을 다 이해하겠습니까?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어머님이 어린 시절에 어디 가자. 그러면 가보면 거기 가면 뭐 구국재단이라고 해서 기도하는 곳이고, 가보면 거기서 뭐 부흥회를 하는 곳이고, 제가 다 이해하고 거기에 갔던 것이 아닙니다. 그냥 어머님이 가자고 하시니까 갔던 거죠. 근데 지금 와서 깨닫게 됩니다. 지금 와서 이해하게 됩니다. 지금 와서 아하, 그것이 영적인 것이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부분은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이해되지 않아도 읽어둬야죠. 왜냐하면 내가 아직 그 말씀을 이해할 만한 수준이 되질 못했어요. 그 수준에 이르면 이해가 될 거예요. 언젠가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이해되게 하실 거예요. 아주 대표적인 것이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겁니다. 이건 말이 안 됩니다. 그때 당시에는 노예가 주인의 발을 씻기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이, 랍비가, 선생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다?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이건 파격적이고 이건 충격적인 얘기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셨죠. 지금은 모르지. 그러나 이후에는 알 것이다. 그리고 나중에 성령이 임하시고, 아, 주님은 섬김을 받으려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오셨구나 하는 것을 제자들이 깨닫게 되는 거죠. 말씀을 듣는 이들 중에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꼬투리 잡아서 체포하려고 했지만 오늘 말씀 중에 손을 대는 자가 없었다. 왜냐하면 주님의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때가 있는 거죠. 자기들 뜻대로 하는 것 같고 자기들이 무엇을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때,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가능한 거죠. 저는 가끔가다 그런 생각합니다. 우리가 새벽 제단을 쌓습니다. 기도도 그렇게 합니다. 주님 일평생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새벽 제단을 쌓을 수 있도록, 힘차게 찬송할 수 있도록 우리를 감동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것이 소원입니다. 그런데 어쩌면 어떤 분들은 혹시 병원에 누워 있어서 찬송을 불러도 부르고 싶어도 부를 수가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언제나 찬송을 부르고 언제나 이렇게 기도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기도는 우리가 그렇게 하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힘껏 할 것입니다. 네. 이 이해할 수 없는 영적인 말씀을 주님이 계속해서 주시는 이유는 언젠가 성령이 임하시면 그들의 영의 눈이 열려서 이 말씀을 이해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리 말씀해 주시는 거죠. 성령이 임하셔야 이건 깨닫게 되는 거죠. 오늘도 새벽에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 거기에 가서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인가 다 알고 기도하나요? 우리가 어떻게 알고 기도합니까? 저는 가끔 그런 기도를 합니다. 주님, 기도는 제 소관입니다. 제가 감당할 부분이 기도입니다. 그러나 응답은 하나님 아버지 소관입니다. 그거 어떻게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기도만 힘써 할 것이죠.
우리의 기도가 다 알고 기도하는 기도는 아니잖아요. 어쩌면 모르고 기도합니다. 어떻게 응답하실런지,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지 모르지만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서 기도하는 거죠. 오늘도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셨습니다만 사실은 이 거리거리마다 CCTV가 다 광TV 이게 다 있어서 저도 이렇게 여기 올 때 보면 아, 저게 나를 찍고 있구나. 다 찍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범죄를 저지르면 CCTV를 다 갖다 놓고 그 가지고 증거로 삼지 않습니까? 세상도 사람들도 이렇게 기가 막힌 세상을 만들어 놨어요. 하물며 하나님의 CCTV는 얼마나 굉장할까? 하나님이 나를 촬영하고 계시겠구나. 하나님이 나를 녹음해 하시고 계시겠구나. 찬송을 부를 때도 하나님의 나라의 녹음기에 내 찬송이 녹음되고 있다. 이렇게 알고 찬송을 부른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그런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늘 내일 아동부 여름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와서 프로그램을 할 것입니다. 또 내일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만 성령이여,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옵소서. 성령이 아니면 영적인 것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 영적인 것을 깨닫고 믿어지게 하시옵소서. 성령이 감동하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서 기도하게 하시옵소서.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십시오. 기도하고 승리하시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감동하시고 재촉하셔서 그 감동하심과 재촉하심에 순종함으로 새벽 제단을 쌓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병에 우리의 기도를 담으시고 주님의 병에 우리의 찬송을 담으시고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총을 우리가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내일 아동부 성경학교가 진행됩니다. 내일 또 예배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이 눈을 열어주셔서 깨닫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그리고 믿어지게 하시는 그 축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통치하시는 모임이 되고 예배가 되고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